네, 저는 지금 어, 진주 촉석루로 알려진 진주성에 와 있습니다. 이 진주성 안에는 촉석광장이 있고요. 촉석광장 구석에 이와 같이 비각 안에 두 개의 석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모두 조선 후기에 세워진 건데요. 진주성에서는 두 번의 싸움이 있었는데 천오백구십이 년 시월 오일부터 십일까지 있었던 싸움에서는 김시민 장군을 중심으로 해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그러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바로, 어, 최정예 대군을 편성해서 진주성을 이 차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때 많은 장군들과 진주 군민들이 장렬하게 순절을 하게 되는데, 그 장렬하게 순절했던, 어, 사람들의 충절과 전공을 후세에 길이 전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비를 세웠습니다. 이 비는 천육백팔십육 년에 건립된 걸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비에는 당시, 에, 장렬하게 싸움을 했던, 어, 김천일, 최경회 이런 사람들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비가 독특하게 구성이 되어 있죠. 귀부, 비신, 이수가 되어 있는데 귀부가 조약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적이지는 못하지만 당시의 어떤 시대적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각 기법이 아주 간략하죠. 귀부 위에 비신을 올렸습니다. 일부 마모가 됐지만 그때 당시에 바로 이런 귀부들이 많이 만들어졌음을 알 수가 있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 머리가 있죠. 귀두가 현재는 세멘트에 의해서 땅에 이렇게 깊게 박혀 있는 모습인데요. 네, 비신에 글자를 크게 해서 새겼습니다. 측면에는, 측면에도 이렇게 비문을 새겼고요. 후면에도 새겼습니다. 그래서 사면에 걸쳐서 가득 당시 장수들과 군민들이 장렬하게 싸운 그런 내용들을 여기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에 이와 같이 건립 시기를 알 수 있도록 숭정후 오십구 년 병인 팔월 일일 이렇게 새겼죠. 그래서 이 비가 천육백팔십육 년 팔월 달에 새겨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이와 같이 독특한 꽃 문양 또는 어, 반원형 문양을 이렇게 새겨서 비신 위에 장엄을 했습니다. 추모의 의미가 있는 거겠죠.
다른 비에서는 보기 드문 이런 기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선 후기에 우리 우국 풍조를 보여준 선현들을 기리기 위해서 세운 비라는 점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